허성무 창원시장은 어제 철강 선재 분야에서 사십여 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주식회사 영흥을 방문해 임직원을 비롯한 노동자들과 코로나십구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날 간담회에는 최영민 영흥 대표이사를 비롯해 공장장과 노조위원장 등 노사 임원진이 모두 참석했습니다. 이들은 위기에 빠진 창원산단 내 제조업 활성화 방안과 설비 투자, 신기술 개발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. 허 시장은 간담회를 가진 뒤 철강 생산 현장을 둘러봤습니다. 주식회사 영흥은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 이래 사십여 년간 창원산단을 지켜온 기업으로 와이어로프, 경강선, 도금강선을 생산하며 자동차, 조선산업 등과 연계해 국가기간산업의 일익을 맡고 있습니다. 최근 영흥철강 주식회사에서 주식회사 영흥으로 사명을 바꾸고 미국, 유럽, 아시아 지역으로의 수출과 중국 등 해외 생산 거점을 다변화해 선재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